네, 사주를 해설합니다. 임술년에 태어나서 신해 월주, 신해 일주, 을미시주, 신금일주가 신월의 해일에 미시에 태어난 곤명 여성분입니다. 금년에 이제 서른여덟 살 됐는데 목이 하나 화가 없습니다. 화가 이제 고의 묘지에 들어가서 문제가 되고, 여기서 화는 남편입니다. 배우자인데 문제가 있어요. 에, 그리고 토가 두 개, 금이 두 개, 수가 세 개, 합이 여덟 자가 됐는데 신해 월주, 신해 일주가 나란히 있다는 것이 특이하고, 저 나란히 있는 것은 결코 안 좋은 겁니다. 에, 그래서 이 사주는 어, 지금 이제 서른여덟 살 이제 미혼인데, 에, 아주 말이 달변입니다. 아주 총명하고 영리하고 깔끔한 사주인데, 에, 배우자 운이 몹시 불편합니다. 에, 배우자 화라는 글자도 없고 화라는 글자가 에, 고에 들어가 있어서 부성인묘가 되니까 아, 결혼하면 실패하기 쉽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신해 일주가 두 개씩 가져 있는 것도 문제고, 아, 결혼하면 이혼하고 자식하고 사는 사주라는데 아직까지는 또 결혼도 안 하고 미혼이라 그럽니다. 아, 결혼하도 문제가 돼 있고, 이제 서른여섯 살 때부터 인자, 어, 남자가 들어옵니다. 인자 남자가 본격적으로 들어오니까 결혼을 할 것 같은데, 에, 그래도 그 신랑을 무시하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신랑을 무시하는 사주다 보니까 듣는 신랑 기분 나빠서, 어, 자주 다툰다. 어, 결혼 생활을 하더라도 자주 다투면서 사는 사주고 과부되기 쉽다. 혼자 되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많이 있는 사주다. 배우자 문제가 몹시 문제가 돼요. 그러나 운은 서른여섯 살 때부터 삼십 년, 사십 년 운이 빛나게 가니까, 에, 경제력이나 자기 직업에 대한 자부심은 대단하겠다. 에, 어쨌든, 어, 이 사람은 이제 언변술이 뛰어나요. 화술이. 그래서, 어, 남을 가르치는 직업하면 좋은데, 어, 대학교 교수라고 그러네요. 그리고 이제 예술성이 뛰어나요. 그래서 예술대학 교수다 이렇게 봅니다. 예술, 예술대학교 교수니까 예술성이 뛰어나. 이런 사람들이 연예인이 많아요. 음악, 미술, 연기자들이 많은데 그런 계통의 교수다 그러는 거예요. 예, 그거는 자, 자기 사주대로 부합이 된다. 예, 운에, 운이 빛나게 가니까 성장을 잘할 것 같다. 아, 유명한 교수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나 배우자 운은 아니다. 예, 영리하고, 어, 배우자를 깍듯이 모시는 그런 사주가 못 돼요. 그래서 이런 사주는 결혼을 안 해도 되고 결혼하더라도 자식 낳고 헤어진다 이렇게 봅니다. 그럼 이제 언제 헤어지나? 운이 나빴을 때 헤어지는 거예요. 오십여섯 살 을사대운에 헤어집니다. 아, 결혼하고 어, 만약에 결혼해서 한, 한 이십 년 이상 살다가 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많이 있다. 그러나 자기 운이 좋아서 경제력이나 살아가는 거 좋고 직장생활도 무리 없이 잘할 것 같다. 어, 대단히 에, 말을 잘합니다. 이 사람은 삐순이입니다. 일명 삐순이라고 합니다. 칭찬에 약하고 잘 삐져요. 잘 삐져서 문제가 있다. 에, 그리고 또 한 가지 덧붙일 것은 이 사주학이라는 것은 너무나 방대하고 어, 공부 끝난 사람은 이 세상은 아무도 없습니다. 평생 공부하는 사주고 끝도 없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가끔 하기를 어느 직종이든지 십 년 동안은 그 직종에서 있어야 어느 정도는 무르익어서 지식을 습득해서 남들한테 내세울 수 있다 내가 하는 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직업도 정말로 명리학 동양철학도 십 년 이상은 해야 그래도 나무 사주를 자신 있게 봐주고 경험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는 자신 있다고 봐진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어, 요즘에 유튜브에서 상당히 유명하게 그 조회수 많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젊은 사람. 예, 그 사람이 또 그러는 거예요. 내 얘기는 이 얘기는 않지만 어떤 사람이 십 년 이상 해야 된다는데 그 반론을 피하더라고요. 어, 어느 찰나에 십 년씩 공부해서 이걸 하냐 이거예요. 적당히 해가지고 하면 되지. 어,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닌데 예, 남 사주를 봐주고 어느 정도 그래도 자신 있게 하려면은 나는 십 년 이상을 해야 된다. 또 이 사주학 아니라도 어느 직업에 가도 그 직업에 십 년 이상 하면은 그래도 자신 있게 할 수 있지 않는가 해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건데 사실은 십 년 해도 모자랍니다. 이 공부는 너무너무 어렵고 복잡해서. 근데 현장에서 가장 잘하는 선생은 현장에서 임상을 많이 해본 사람, 현장에서 많이 사주를 풀어본 사람이 최고입니다. 최고. 많이 풀어봐야 돼요. 학문 혼자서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해도 별 볼 일 없어요. 현장에서 많이 풀어봐야 된 거예요. 의사들도 수술을 많이 해본 사람들이 달인 의사 되듯이 이 사주 철학도 현장에서 사무실에서 많은 손님을 접해서 많은 이런 사주 저런 사주를 많이 풀어본 사람이 최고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요점만 정확하게 찝어내서 얘기하지 구구절절 얘기 안 해. 할 필요도 없어요. 또 손님은 알아듣지도 못하고 뭐 지장간 찾고 뭐 형, 형충 찾고 조후 찾고 해봤자 손님은 못 알아들어요. 무슨 소린지를. 어, 지금 운세가 안 좋다. 잘 나간다. 뭘 하시오. 뭘 하면 좋겠다. 요점만 이야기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일부에서는 통변이 엉터리다고 지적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기가 막힌 거죠. 어.
그래서 어, 이 사주도 어, 말의 달변이 뛰어나니까 말하는 직업, 또 예술성, 예술이 뛰어납니다. 음악, 미술, 어, 연예인이 많으니까 그런 거 하면 좋은 사주인데, 어, 예술대학에서 교수한다고 하니까 그 사주가 부합이 잘 된다. 근데 운에서 받쳐주니까 많이 성장을 하실 것 같다. 그러나 배우자 운은 천년 아니라서 결혼하면은 과부되기 쉽다. 혼자 살면서 자식각을 산다. 뭐 자식을 더 사랑하고 남편을 미워하고 남편한테 말 함부로 한다. 아, 여기까지 마칩니다.